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린 아름다운 찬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기쁘게 받으시고 저희도 찬양을 들으면서 가사에 은혜 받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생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초대교회 때는 정말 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외롭고 또 많은 박해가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만은 우리 한국 기독교 복음 전도 초기에는 역시 많이 어려웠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떤 상황에 온다 할지라도, 아니 이 지구상에서, 대한민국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나 혼자다, 나 한 사람밖에 없다 라고 할지라도 성령이 충만하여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담대한 믿음을 우리 모두가 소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믿음이 필요할까요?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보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믿음이 있으면 믿음을 통해서 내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내 마음 안에 임재하십니다. 내주하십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머무시고 나를 도우시고 나를 주장하시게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면 어떻게 되나요? 삼 장 십육 절 표현대로 하면은 속사람, 영혼이나 마음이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마음은요, 내가 보여주고 듣는 모든 것들 인지한다 그러잖아요. 인지하는 것, 그것을 가지고 또 깊이 생각하는 것, 가슴으로 느끼는 것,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겠다 결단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이 모든 것의 그 근원과 시작이 마음이잖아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이러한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강건하게 된다. 새로워진다. 즉 세상 사람들과는 차원이 다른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약속입니다. 차원이 다르다는 말씀을 저는 하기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좀 더 깊이 있는 책, 어떤 전문적인 책을 읽는 그 정도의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차원이 다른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천국, 부활, 재림, 영원한 생명, 영원히 용서받는 것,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것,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 이 모든 엄청난 것들을 아는 사람이 우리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하고 우리는 차원이 다릅니다라고 우리는 분명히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도 차원이 다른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뭔가 인지할 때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인지하고 생각하고 그리스도의 그 마음으로 생각하고 따뜻한 마음을 품고 거룩한 열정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그 열, 열망을 가지고 그런 말을 하고 또 하나님을 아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감동적인 행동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저것 따지고 재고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한 행동까지도 할 수 있어요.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그 권세를 얻은 자로 하나님 자녀다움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사람하고 차원이 또 다르게 삶의 깊이가 있고 마음이 큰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제 우리의 믿음의 훈련이 계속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있어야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고 내 마음이 그렇게 새로질 수 있으니까요. 오늘 믿음의 훈련의 주제는요, 절박한 마음으로 끈질기게 기도합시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산상수훈 중에 오늘 말씀이 있어요. 아주 유명한 말씀, 우리가 자주 암송하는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 보면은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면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현재형이니까 계속 낙심하지 말고 계속 구하고 계속 찾고 계속 두드리라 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어서 몸이 아프면 건강하게 해주세요. 물질에 어떤 부족함이 느껴지면 물질을 좀 주세요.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지혜가 부족하면 지혜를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꾸짖지 아니하시고 너는 왜 이렇게 어리석니? 야단치지 아니하시고 구하는 자를 그렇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 구하는구나. 줄게. 그럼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뭔가 근심, 걱정, 염려가 있을 수 있잖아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오. 감사함으로 구하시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믿고 감사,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될 줄로 믿고 감사, 감사함으로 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찾으라. 찾으라는 것은 구약의 히브리어로 하면 바카쉬, 바카스가 아니고 바카쉬, 바카쉬입니다. 바카쉬. 그러니까 아주 열정적으로 사모하고 이 뭔가 마음에 막 달아가지고 갈망하며 꼭 얻어야겠다라는 그러한 마음, 찾는 마음. 시편 이십칠 편 팔 절에서 시인은 시인에게 하나님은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부탁하시는, 얘들아 나 좀 찾아라, 나 좀 찾아라. 하나님 이러지 말고 하나님 이렇게 이거 좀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돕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살 길이 없습니다. 이런 뜨거운 열망으로 하나님의 얼굴, 내 얼굴을 찾으라. 그래서 시인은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혹 내가 부족하여 허물이 있어 나를 떠날까? 나를 버릴까? 얼마나 우리가 애가 탑니까? 떠나지 마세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제가 부족해도 떠나지 마세요. 그런 마음. 네, 하나님 떠나면, 성령이 떠나면 우리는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니까요. 그래서 이 찾는 자, 상황의 위급성을 느끼고 더욱 간절히 사모하라는 것이죠. 임무는, 사명은 막중한데 주변의 환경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어떡하지? 대책이 없을 때 마치 야고 아브라함의 노종, 늙은 종이 주인의 명을 받아 주인의 아들 이삭의 그 아내, 주인의 며느리감을 구하라는 명을 받고 하란으로 갔는데 어디서 어떻게 찾아갈지 막막합니다. 그럴 때 늙은 종, 노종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죠. 하나님, 하나님, 저로 하여금 이 며느리감을 순조롭게 만나도록 도와주세요. 얼마나 간절하게 그렇게 예, 무언가를 구할 때는 구하고 찾고 그런 열정으로. 그리고 두드리라 했습니다. 두드리는 것은 이루어지기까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더 강하게, 마치 내가 이 집, 이 집의 문을 열어야 되는데 주인이 잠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쿵쿵쿵쿵 이게 강하게 세게 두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은 주무시는 분은 아니지만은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하나님 주무시면 안 됩니다. 졸면 안 되셔요. 하나님 딴 곳을 보시면 안 됩니다. 저 좀 보세요. 제 음성을 들어주세요. 아주 강하게 두드리는 그러한 열정까지, 인생에 여러 두려움이 있을 때, 내 힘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 야곱이 형 때문에 늘 불안한 가운데 이십 년을 살았잖아요. 이제 형과 화해할 때 됐는데 형이 내 용서, 내가 용서를 빌 때 용서를 받아줄지 아니면 나를 죽이려 할지 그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한 상황에서 나, 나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고 어, 그런 형을 만날 때 두려움이 있잖아요. 두려움. 이 두려움 앞에 에, 섰을 때 하나님께 이제 에, 기도할 때 기도가 어떤 기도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저는 두렵습니다. 자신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 형의 마음을 돌립니까? 그런데 저에게는 진실이 있잖아요. 저는 정말 형에게 용서 빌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잘못한 것을 알고 있다고요. 근데 형이 과연 인정해 줄까요? 아니면 성급하게 저를 죽이려 할까요? 저는 두렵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만이 저를 살리십니다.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진짜 브니엘이라는 그곳에서 천사가 나타났을 때 야곱은 죽기 아니면 살기로 천사를 붙들고 씨름할 때 그 결코 놓치지 않죠. 천사가 이제 날이 새, 새니까 밝아지니까 떠나려고 할 때 절대 놓지 않고 자기를 축복해 달라고, 우리 형을 만나게 되는데 형 마음을 돌이켜 주세요. 반드시 우리 관계가 화해, 화목할 수 있도록 책임져 주세요. 하겠다고 말씀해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절대 놓을 수 없습니다. 절대 놓지 않아요. 저를 차라리 죽여주세요 라는 그 심정이죠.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라. 주님이 해 주실 때까지, 오케이 하실 때까지 안 놓겠습니다 하고 그냥 천사를 붙드니까 천사가 이제 졌지요. 그 중심을 보고 얼마나 간절한지, 얼마나 그 마음이 뜨겁던지. 네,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야곱. 그래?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스스라 사라라는 말과 엘, 그러니까 싸운 자 엘 하나님, 하나님과 싸워서 이긴 자라고 네 이름을 바꿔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하고 싸웁니까? 감히 어떻게 또 이길 수 있나요? 그거는 그렇게 할 수 없는데, 그만큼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만큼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하나님 앞에 매달렸다 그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야곱을 살려주기로, 형과 화목하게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결심을 하셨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이제 야곱이 아니니까, 이스라엘이니까 하나님 앞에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 자니까 앞으로의 민족 이름은 이스라엘이라 하라. 지금도 이스라엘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합격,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나를 찾는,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면은 모든 인생의 문제는 해결됩니다. 어떤 방식으로도 해결되거든요. 영적인 문제든 건강이든, 물론 모든 암이 다 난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만은 건강 문제로 더 이상 괴로워하거나 누구를 원망하거나 좌절하거나 그런 건 없다는 거예요. 가난에도 마찬가지고 어떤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러한 모든 걸 초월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다. 나를 간절히 찾으면 나를 만난다, 만나준다. 그러면 해결된다. 그래서 팔 절에 다시 반복하시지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시는 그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아들이 떡을 달라, 아빠 떡 주세요, 배고파요, 생선 좀 먹고 싶어요, 반찬 생선 먹고 싶어요. 그런데 돌을 줄 아빠, 뱀을 줄 아빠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다른 사람에게는 악을 행할지라도 자기 자식한테는 제일 좋은 거 줍니다. 인간도요, 악한 자도 자기 자식한테는 제일 좋은 거 줍니다. 하물며 선하신 하나님, 하물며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라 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께서 어찌 구하는데 좋은 걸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아들을 희생시키셨구나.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예수를 죽이시면, 사실은 하나님이 죽이신 거나 다름없어요. 빌라도 총독이 땅땅땅 하고 로마 군병들이 죽이긴 했지만 사실 하나님의 결재가 있었어요. 허락이 있었으니까요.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죽이시고 죽어 마땅한 나를 살리셨으니. 아니, 내가 그렇게 귀해요? 하나님, 제가 저를 뭘 보시고 그렇게까지 하십니까? 감당이 안 됩니다. 사실 이해 안 되고 감당하지 못할 사랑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어찌 이걸 쉽게 이해됩니까? 평생 깨닫고 어찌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실 수 있나요? 묵상하고 깨닫고 다시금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가는 우리들, 하나님, 하나님은 정말 저의 아버지시죠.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반드시 들어주시니. 근데 무엇을 기도할까요? 구원이 필요한 사람은 구원을 구하라. 누구처럼요? 니고데모처럼. 나는 유대인이고 산헤드린이고 어떻게 보면 대법관이요 국회의원이라 할 수 있는 신분 높은 사람, 자존심 높은 니고데모지만 예수님 가만히 그분을, 그분 음성 들어보고 그분의 행동을 보니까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일 수 있다라는 생각에 저녁에 찾아와서 주님을 만나고 또 주님의 말씀을 듣고 끝내는 구원 받았던 니고데모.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한 번 이해가 안 되면 또 다음날 찾아오고 계속 그러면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걸 분명히 알게 되거든요. 분명히 깨닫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알기 원하고 믿기 원하는 자에게는 믿게 해주시니까요. 우리가 거룩하게 살고 싶을 때, 정말 살고 싶을 때는 우리가 몸부림쳐야 합니다. 하나님, 산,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늘 겸손하게 해주세요. 제가 또 교만했네요. 아, 저는 왜 이렇습니까? 아유, 저 좀, 좀 도와주세요. 저는 죄를 지어놓고도 뻔뻔합니다. 남보다는 그래도 괜찮다고 핑계대면서 합리하면서 회개할 줄 모릅니다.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예, 그래서 계속 구하고 찾고 애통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온유한 자가 되게 해주세요. 올바르게 살고 싶은 마음에 그냥 생명까지 바칠 수 있는 그러한 열정이 있게 해주세요. 마음이 청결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위에는 그 어떤 것도 부러워할 할 필요도 없고 어, 바라보지도 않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그러한 거룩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될 때까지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될 때까지. 구하고 찾고 될 때까지 두드립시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줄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우리는 그 길 가는 거예요. 그런데 혹 거룩하지 못했을 때, 내가 바울 베드로처럼 예수님 세 번 부인하고 내가 사업에 이득을 남기기 위해서 예수님 안 믿는 사람처럼 안 믿는 사람처럼 해야 거래상 이제 이익을 불이익을 안 당하니까. 어떤 때는 예수님 믿는 사람을 드러내요. 왜냐하면 더 장사가 잘 되니까. 여기서는 예수 믿는 사람 드러내면 안 돼요. 왜냐하면 장사가 더 안 될 거니까. 어, 하나님, 아, 제가 왜 이렇게 비겁하지요? 왜 이렇게 내, 내가 믿는 예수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여기지 못하는지요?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그렇지만요, 이 연약함을 가지고 가룟 유다처럼 자기 의로움에 사로잡혀서 그래, 이런 이 못된 녀석, 나 같은 놈은 살 필요 없어. 그런 자기 의로움에 자살하면 되겠습니까? 부족하고 힘, 연약해도 계속 괴로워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좀 용서해 주세요. 저 좀 불쌍해 주세요. 저는 이렇게 연약합니다. 강할 때는 강하지만 약할 때는 왜 이렇게 약한지요? 또 쓰러지고 비겁했습니다. 그렇게 끝까지 주님 앞에 머물면서 또 구하고 찾고 또 간절히 두드리며 그 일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어느 날 그 중심을 보시고 어, 네가 정말 그렇게 하길 원하는구나. 성령께서 변화시켜 주시죠. 아니, 우리가 우리 힘으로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나요? 어떻게 나를 내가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성령께서 해주십니다. 어떤 분이 사억의 사기를 당했습니다. 사억 사기를 당했습니다. 알고 있는 사람한테 당했어요. 그게 너무 분하고 억울하고 처음에 이제 참다 참다 나중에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사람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자기 트렁크 안에 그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연장을 늘 가지고 다닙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안수 집사입니다. 그러다가 저를 만났고 제가 용서해야 할 이유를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분이 결심했습니다. 용서하자. 용서해야 내가 살겠구나. 용서하자. 용서가 안 돼요. 용서하자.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시고 될 때까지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실 거예요. 격려하고 또 응원하고 중보기도 했습니다. 한 달, 두 달 지나고 나서 어느 날 용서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생겨서 깨끗하게 사악 없는 것으로 하자. 그게 본래 내 거나? 아니지. 내게 아닌데 왜 내가 새삼 이렇게 난리인가? 하나님, 사악은 내 것이 아닙니다. 본래 내 것이 아니었지요. 자, 하나님께서 또 저의 연약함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걷어가신 줄 압니다. 하나님, 저 이제 그 사람을 용서하겠습니다. 그 사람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세요. 자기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믿고 꼭 구원받게 해주세요.
그 뒤로도 그분이 그 가해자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는 용서했으니까 나는 이제 삽니다. 끝까지 기도하면 반드시 좋은 쪽으로 변화되거든요. 또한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중풍, 중풍병자 친구들처럼 이 방법 안 되면 저 방법, 저 방법 안 되면 또 다른 방법으로 기어코 하나님, 하나님 어떤 길이에요? 중풍병에 걸린 내 친구를 우리 예수님 만나게 하고 싶다고요. 어떤 방법입니까? 체면 불구하고 이제 모든 거 다 내려놓고 내 친구만 살릴 수 있다면 예수님 좀 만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할 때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 헐고 이제 친구를 달아 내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선한 꿈, 누군가를 살리겠다는, 그리고 용서하고 싶은 어떤 좋은 목표, 그런 기도 제목이 있다면은 결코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올바른 길로 결, 결실을 맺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포기하면, 중도에 포기, 좋은 기도 해놓고 중간에 포기하면 얻는 게 없어요. 그래서 부자 청년은 예수님 말씀 잘 듣고 예수님이 이렇게 귀한 분이시구나 잘 깨닫고도 정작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많은 재산 때문에 예수님이 재산 팔아서 가난한 사람 주고 날 따라오라, 그게 아까워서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 구세주 같은데, 예수님 믿어야 할 것 같은데 아직 이 돈은 포기하지 못하는 거죠. 재산은. 아, 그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님을 떠나는 부자 청년이 있겠지만 떠나지 말고, 예수님, 저는 주님을 꼭 믿, 믿어야겠어요. 주님 믿으면 구원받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저한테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라고 하십니까? 아, 정말 정말 저는 그거 하기 힘들어요. 너무 힘든 겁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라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주님. 그러면 이제 한 달 후에 만나서 예수님, 제가 절반은요, 제가 돈이 좀 많으니까 절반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이렇게 베풀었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솔직히 아, 이 결단이 안 되네요. 그럼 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또 이제 한 달 후 이제 또 절반 했는데요. 이제 사분의 일은 아, 정말 힘들어요. 저도 먹고 살아야죠, 예수님. 그러니까 아무튼 구하고 자꾸 두드리면은 예수님께서 그래, 네 중심을 내가 알았다. 네가 처음에 갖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이 내가 갖게 해줄게. 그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의 역사는 다양하니까요. 중심을 보는 거예요. 마음 상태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큰 결단, 거룩한 결단이 아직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도망치지 마시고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또 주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일 년 안 되면 이 년, 이 년이 안 되면 오 년, 오 년이 안 되면 십 년 눈물로 눈물로 주님 앞에 나갈 때 우리 중심을 보실 때 하나님께서는 됐다 라고 이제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요. 혹 내가 잃어버린 것, 정말 손해본 거 있으면요, 또 회복해 주시거든요. 넉넉히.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는 충분히 그렇게 믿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 혼란하고 어려, 어렵고 걱정투성인 세상입니다. 이때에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하지 말고 하나님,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용기를 주세요. 거룩하게 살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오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세요. 저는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싶어요. 범사에 감사하고 싶습니다. 나도 넉넉지 않지만 성령이 감동 주시면 이웃에게, 어려운 이웃에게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계속 나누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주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시면은 하나님께서 정말 오뚜기처럼 일어나게 해주시고 불안과 혼란 가운데서도 내 심령은 빛으로 다시 일어나서 그 무엇도 하나님 외에는 두려운 것이 없고 죄 짓는 것 외에는 부끄러움이 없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외에는 부러워하지 않는 진정 예수님 같은 마음, 예수님이 누리셨던 그 평안, 그러한 평안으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라고 우리를 부르셨지요. 그렇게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고 끊임없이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